이제 천구백육 년에 제임스타운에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 사람들이 가져온 것은 뭐죠? Anglican Church, 영국 사람들이 아, 가져와서 그것이 버지니아를 통해서 남쪽에 가서 이 colonial period, 그 이 독립 이전에는 거의 남쪽은 아, Anglican Church, 그것이 Episcopal Church죠. Church가 dominate, 그러니까 그것이 정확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한 십사 년 전한 아, 천육백이십 년에는 플리마우스 매사추세츠에 누가 왔죠? 유명한 청교도가 와서 그 사람들은 또 청교도해서 그것이 후에 미국에서 Congregational Church가 됐죠. 그리고 또 그 중에 이제 Presbyterian Church 장로가 들어와서 colonial period에는 영국서 그 세 종, denomination이 들어왔습니다. Episcopal, Congregational, Presbyterian. 그래서 이제 지배했죠. 그리고 미국은 아, basically Protestant church인데 그냥 갑자기 캐톨릭이 몰려들어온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천팔백사십 년대 유명한 그 아, Irish potato famine, 그렇죠? 감자 기근. 아, 천팔백사십 년대 Irish 인구가 팔, eight million, 팔백만이었는데 그 기근을 통해서 사백만을 줄었습니다. 이백만이 굶어 죽고 이백만이 해외로 이주했는데 해외로 이주한 대부분이 어디에 왔죠? 미국에 왔는데 그때만 해도 미국이 농업국가여서 이민자들이 농촌으로 가는데 Irishman은 안 그랬어요. 도시에 남아서 보스턴, 뉴욕에 남아서 그 관세 받으면서 했는데 그 결과 갑자기 Irish가 일 점 오 million이 천팔백사십 년대 왔는데 그 사람들이 무슨 종교를 가져왔겠어요? <laughs> 캐톨릭이죠. 그 동시에 그 천팔백사십 년 육십 년대 독일에서 많은 사람인데 그 중에는 또 Jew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German Jew하고 이제 Irish Catholic 생겼는데 그보다도 더 많은 Jew하고 Catholic 언제 생겼냐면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지요. 예를 들면 천팔백팔십 년부터 천구백이십 년 사이에 five million Italian immigrant가 왔습니다. Italian five million, 그중에 절반 후에 돌아갔지만 Italian immigrant가 무슨 종교를 가져왔을까요? <laughs> 캐톨릭이죠. 쓰리 포인트 파이브 Polish immigrant 왔는데 Polish는 뭘 가져왔을까요? 다시 캐톨릭. 그래서 미국이 캐톨릭 생긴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에 러시아에서 투 포인트 파이브 Jew가 왔어요. 그것이 오늘날 Jewish의 제일 핵, 핵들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가 그런데 그것이 계속돼가지고 천구백육십오 년도 이후는 어떻게 됐죠? 육십 년대 이후에는 그래서 그 허버 같은 사람은 천구백육십 년대 그렇게 얘기해서 이제 미국은 하나의 Judeo Christian country가 됐고 이제 세 종교가 있다고 그러죠. Catholic, Jewish, Protestant 있고 이것이 앞으로 미국의 영, 영구한 종교가 될 거라 육십 년대 이렇게 큰 소리 쳤는데 육십오 년대 이민, 이민법이 개정되고 나서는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에서 많이 오니까 어떻게 됐죠?
아예 그냥 non-Christian religion 그렇죠. Buddhism, Hinduism, Islam 이게 막 왔죠. 제 생각에는 앞으로 백 년 지나면은 Buddhism하고 이슬람은 상당히 미국에서 secure하게 받아들이는 American religion으로 남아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전제가 있는데 저 다시 돌아가서 하와이에 천구백삼 년부터 천구백오 년까지 칠천 명이 왔는데 그 사람들이 한국에서 무슨 종교를 가져왔습니까? 개신교, Protestant faith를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아, 하와이에서 올 때도 우리 사회학에 말하는 그, 그 big proposition하고 맞아요. 한국서 한국 이민들이 개신교를 가지고 미국 와서 그것을 믿고 실천했다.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가지고 온 종교라는, 옛날에 대개 말할 때만 그러니까 자기 나라에서 가져올 때는 뭐죠? 자기 나라에 있는 전통적인 오랜 교회, 저 종교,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국가적으로 established established religion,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비판하는 다른 sect, 이런 것들을 가져오는데 한인이 하와이에 가져온 교회는 전혀 한국의 전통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하죠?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한국에 왔으니까 천구백삼 년에 하와이 이민 올 때는 한국의 그 선교사, 미국 선교사 역사가 이십 년도 안 됐습니다. 그리고 물론 한인 중에는 목사라는 분은 목사도 한 분도 없었고, 그런 그 엉성하게 시절에 선교사가 퍼뜨린 종교를 가지고 한국에서 미국 왔다는 건 어떻게 됩니까? 거의 미국 이민사에 없는 일입니다. 아마 완전히 없다고는 제가 뭐 잘 모르니까 안 했지만 거의 드문. 그래서 it's a rare experience. 그러니까 하나의 distinct한 experience라는 거죠. 그래서 대개 자기 나라에서 종교를 가져오면은 자기네 힘으로 미국에서 그걸 수립하거든요. 말하면 Buddhist가 여기 오면은 누구의 도움 받 없습니다. Buddhist 자신들이 템플을 만들고 하는 거예요. 이슬람을 가져오면은 Muslim 자신들이 하는 건데 한인들은 하와이에 Protestant faith를 가져왔는데 목사님도 없지요. 교회에 대한 역사도 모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금 미국 거의 선교사의 도움을 또 받았습니다. 미국의 그 하와이 왔을 때 Methodist Mission이라는 게서 Methodist denomination에서 굉장히 도와줬죠. 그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제 이 했는데 도움으로 이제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거의 그 이 선교사의 도움 받는 건 마찬가지니까 하와이 온 사람들 가지고는 한국서 Protestant faith를 가져왔는데 그것이 한국 전통적 것이 아니고 이십 년대 안 된 미국 선교사에서 받아와서 여기 와서는 또 그거 실천하는데 한국의 힘이 모자라서 어떻게 했죠? Methodist Mission의 도움을 받아서 거의 선교사 도움 받는 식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니크하잖아요. <laughs> 그런 거죠. 그런데 그래가지고 어떤 선교사가 한인을 contact를 달라, 달랐기 때문에 한인들의 denomination이 달라져요. 우리 봅시다. 이 페이지 오, 페이지 오 다시 좀 밑에 보면은 여기 저 유동식 교수의 저 글을 인용했는데요. 천구백 년대 한인 기독교인이 한 이만 명 있었대, 한국에. 그 중에 사분의 삼이 뭡니까? 장로교인의 Presbyterian. 그리고 천구백십 년에 한 이십만의 기독교인이 한국에 있었는데 사분의 삼 이상이 Presbyterian, 장로교였어요. 그런데 하와이 오니까 Methodist mission이 교회를 쫙 세워서 대부분의 한인들이 뭐였을 것 같아요? 어디였을 것 같아요? 갑자기 Methodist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런 것도 좀 unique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갑자기 이 Presbyterian이었다가 Methodist로 이제 온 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렇게 됐는데 재미있는 것은 어, 그 한국에 온 옛날에 그 선교사들, 십구 세기 말에 온 선교사들은 기록에 보면은 미국의 그 이 왜 그 revival movement가 있죠. 그러니까 십팔 세기 천칠백사십 년대 First Revival Movement, 그 Second, Second Revival이 십구 세기 초기에 있었는데 그 Second Revival Movement에 큰 영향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Second Revival Movement가 미국 종교에 큰 영향을 줘가지고 끝난 다음에 그 무드를 계속 유지한 것이 예를 들면 무디 같은 사람들이에요. 무디 같은 사람들. 그래서 Second 미국의 큰 각성운동이 십구 세기 초기에 있었는데 그 무드가 십구 세기 말까지 계속되는데 그런 속에서 그 큰 운동 중에 하나가 해외 선교사를 보내자. 그리고 그 해외 선교사를 보냈다 할 때는 우리가 한국에 온 언더우드나 아펜젤러의 개인의 뭐 동기는 아니겠지만은 그 당시 미국의 무드는 뭐냐니까 nationalism가 강합니다. 완전 미국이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다. 미국이 새로운 이스라엘이다. 우리 미국이 하나님의 말씀 전파하다 하면서 약간의 그, 그, 이 제국주의적인 empire까지 있으면서 선교사를 보내는데 그런 무드에서.